안녕하세요. 똑똑한 노후티비의 제임스입니다. 드디어 정부의 기초연금 개정안이 확정되었습니다. 기초연금 지급액은 사십만 원으로 단계적 인상을 하고 그동안 논란이 되었던 수급 대상자는 칠십 퍼센트를 그대로 유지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윤석열 정부에서는 이번 개정안의 확정으로 인해 당분간은 지급 대상자를 축소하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처음 연금개혁안에서는 사십만 원으로 올리자는 것이 정부로서는 부담이 되었기 때문에 수급자 수를 사십 퍼센트 혹은 오십 퍼센트까지 줄여야지만 기초연금의 세수 증가를 감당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했지만 앞으로 내년 사월에 있을 총선을 앞두고 노인분들의 표를 많이 의식한 것인지 결국은 사십만 원으로 인상을 하고 대상자는 그대로 칠십 퍼센트 유지하는 것으로 결론이 났습니다. 윤석열 정부에서 이번에 공적연금 종합운영 계획을 발표했기 때문에 적어도 삼 년 정도는 이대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천팔 년 처음으로 도입된 기초연금으로 인해 국내 육십오 세 이상 노인 빈곤율은 점차 나아지고 있지만 여전히 오이시디 회원국의 노인 빈곤율 평균보다 약 세 배 수준에 달하고 있기 때문에 노인의 복지 차원에서라도 기초연금액을 사십만 원으로 인상하는 것이 노인 빈곤율을 낮추는 데 크게 기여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기초연금안이 발표되기 전에는 어떤 논의가 있었는지 그 배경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작년 오월 십이일 출범한 윤석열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기초연금과 국민연금에 대한 연금정책은 약자를 위한 복지, 즉 선택적 복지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먼저 국민연금 보험료율은 현행 구 퍼센트에서 점차적으로 올려 십이 퍼센트, 십오 퍼센트, 십팔 퍼센트까지 단계적으로 인상하고 수급 개시 연령은 육십팔 세로 늦추며 소득 대체율은 사십 퍼센트 그대로 유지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국민연금을 더 늦게, 더 많이 내고 받는 돈은 그대로 유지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현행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에게 삼십이만 삼천 원씩 지급하고 있는 기초연금을 지급 대상은 사십 퍼센트로 줄이고 지급액은 사십에서 오십만 원까지 높여서 생활이 어려운 분들께 더 많은 기초연금을 지급하자는 것이었는데, 이에 반해 야당인 민주당은 국민연금을 더 내고 더 늦게 받는 것까지는 동의하지만 소득대체율을 사십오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높여야 한다고 주장하면서 기초연금을 사십만 원까지 즉시 인상하는 동시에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전체에게 지급하는 보편적 복지를 주장해왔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정부 여당의 선택적 복지와 야당의 보편적 복지는 팽팽히 맞서왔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최근 정부와 국민의힘의 이상기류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여당의 정책위원장은 지난 삼십일 일 열린 원내대책회의에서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에 대한 점진적 통합을 추진하겠다고 밝히면서 장기적으로 연금체계 전반의 구조를 고치자는 제안을 함으로써 많은 관심이 쏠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은 매우 밀접한 관계이므로 둘 간의 통합을 위해서는 국민연금의 운영 방식이 현행 부과식에서 적립식으로 단계적 전환을 추진하겠다고 여당에서 밝혔습니다. 하지만 엄밀히 말하면 현재 방식이 완전한 부과식도 적립식도 아닌 애매한 형태로 유지되고 있다고 해야 맞는 것입니다. 하지만 엄밀히 말하면 현재의 방식이 완전한 부과식도 적립식도 아닌 애매한 형태로 유지되고 있다고 해야 맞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현재는 미래에 받을 연금을 대비해 보험료를 쌓아두고 있으니 부과식이란 말은 맞지 않고, 그렇다고 해서 미래에 받을 연금액만큼을 모두 적립하지도 않고 있기 때문에 적립식이란 말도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내가 받을 보험료를 일정 부분 적립도 하고 나머지 절반 이상은 미래 세대에게 의지하는 구조라고 정의를 내리는 것이 맞는 것입니다. 지금 쌓여있는 국민연금은 이천오십오 년 즈음에 소진이 된다고 하지만 현재는 우리나라 연금의 역사가 다른 선진국에 비해서 짧고 가입자가 많기 때문에 현재 기금은 상당히 많이 쌓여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금학을 공부하는 분들은 현재 국민연금을 부분 적립 혹은 수정 적립 재정구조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학자들 사이에서는 매년 보험료를 걷어서 그 규모에 맞게 탄력적으로 연금을 지급하는 부과식 형태가 보다 설득력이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현재 급격한 노령화와 함께 저출산을 경험하고 있는 대한민국에서는 자칫 잘못하면 현재 구 퍼센트의 보험료율이 이십 퍼센트까지 단계적으로 높아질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번에 여당에서 제시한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의 통합은 국민연금의 부족분을 기초연금을 노인 전체에게 보편적으로 지급함으로써 상호 보완하자는 이번 보건복지부의 주장이 어느 정도는 국민 여러분의 호응이 있을 것이라 예상되기는 하지만 더 어려운 분들을 위한 선택적 복지를 주장하고 있는 분들의 입맛에 맞는 제도는 아닐 것이라는 생각도 동시에 하게 됩니다. 지난 시월 이십칠일 보건복지부에서 발표한 제오 차 국민연금 종합운영계획안은 연금개혁의 핵심인 국민연금 보험료율과 소득대체율의 가장 중요한 숫자가 빠진 맹탕 계획이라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는 윤석열 정부의 정책 제안일 뿐 오는 십일월 십사일에 발표 예정인 연금개혁특별위원회의 공적연금 개혁안이 남아있어 시간을 두고 기다려봐야 할 것입니다. 처음부터 국민연금의 모수개혁은 보건복지부에서 진행하였고 기초연금에 대한 구조개혁은 국회 연금개혁특별위원회에서 진행해온 만큼 이번 십사일 발표에는 좀 더 확실하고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정확하고도 의미 있는 연금개혁의 내용이 포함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행복하기를 바라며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제임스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과 공유는 컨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